야. 아니, 그 일산, 그 지하철 다니는 동네에서 이거 바닷가 동네 오셔서 왜 이러십니까, 사장님? 그 자연산 비둘기 많이 사는 동네 아니에요, 그쪽에?
아니야! 그런 소리 마라. 아니, 그치?
오케이. 너의 직선 운동을 곡선 운동으로.
어?
자,
뭐야?
형님, 제 태극권 하고 있는 중입니다, 지금.
태극권?
네. 예! 엄마!
아이! 물속으로 떨어질 뻔했다, 씨.
와, 방금 누가 옆구리 쳤는데 고기가 친 거예요?
그래야!
와, 씨.
아, 좋네. 맞춰.
형님, 여기. 라인 데미지 갔어요. 거기서 새로 시작하고. 자, 방금 잡은 메탈 스타일입니다. 자, 선장한테 물어보지 마세요. 자, 동영상 보시고.
이거 먼저 왔을 때 자네한테 주는 거야.
네.
근데 왜 또 이러는 거야?
그거 못 잡은 날 있어요? 그거 못 잡은 날 주는 거 아니에요?
이거 똑같은 두 개 자네한테 받은 건데.